둘, 셋, 라이츠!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입니다. 네, 저희 온앤오프가 SSG 랜더스에서 시구 시타 시포를 맡게 되어 굉장히 떨리고 설레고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분들께서 응원하러 와주셨는데 선수분들께서 다치지 않고 좋은 경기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온앤오프가 SSG 랜더스의 승리의 요정이 될 수 있도록 힘차게 응원할 테니 많은 분들께서 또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SSG 랜더스 화이팅!
네, 랜더스 파이팅 외쳐주셨고요. 시구의 감성 보컬 효진님, 시타의 올라운드 리더 승준님, 그리고 시포의 랩과 피지컬을 담당하는 와이엇님이 함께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시구를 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와우! 정확하게 우리 조영우 선수에게 향했습니다. 네. 또 멋있는 시구 시타 시구를 보여준 세 분에게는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분 좋은 시구 시타 시포처럼 오늘 랜더스 5월 첫 경기 승리할 수 있도록 목소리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랜더스 박수와 함성 오투간 발사!